자, 유월 모평 B형 객관식 마지막 문제죠. 이십일 번 문항 해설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이십일 번 문항은 초월함수에 대하여 역함수를 가질 조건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역함수가 존재할 조건 일 대일 함수죠. 일 대일 함수고 일반적으로 일 대일 함수라는 것은 증가함수 또는 감소함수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면서 자, 문제 분석해봅니다. 자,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이고요. 에프엑스가 자, 지수함수 곱하기 다항함수의 형태를 취하고 있고 플러스 에이엑스가 더해져 있습니다. 자, 이 함수가 역함수가 존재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함수는 자, 분명히 얘기하지만 증가함수이거나 와 아니면 아예 감소함수가 될 겁니다. 고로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가 전구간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에프프라임엑스가 전 구간에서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이 문제 풀려면 당연히 가장 먼저 할 일은 미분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걸 만족하는 A의 최소값을 지엔이라고 했을 때 지엔의 범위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n의 총합을 구하시오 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미분에서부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봅시다. 주어진 함수 우리가 미분해보면은, 자, 미분하는 이유 분명히 알죠? 자, 역함수가 갖는다. 즉, 증가, 내내 증가하거나 내내 감소해야 되니까, 자, 도함수의 부호가 항상 양수 또는 음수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에프프라임엑스가, 자, 앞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일승 그대로고요. 뒤에 거, 자, 그대로죠. 엑스제곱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n 플러스 삼이 되죠. 자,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하고 뒤에 거 미분하는 곱의 미분법에 따라주면 됩니다. 자, 이엑스 플러스 얼마입니까? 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두 개 정리해주면은 이엑스 플러스 x 묶어줄 수 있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x 지울 수 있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지우겠죠. 자, 남는 게 플러스 엔엑스 플러스 일 비교적 간단히 남습니다. 플러스 a가, a가 아, 있죠. 맨 마지막에 자, 선생님 에이엑스 있는 거 까먹었네요. 자, 플러스 a가 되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자, 이 함수가 늘상 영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러기 위한 자, A의 조건을 구하고 그놈의 최소값 구하는 거죠. 자, 만약에 자, 이놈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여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자, 바로 항상 어떠한 부등식이 만족한다는 걸 미분을 이용해서 구할 때는 무엇으로 구합니까? 주어진 놈의 최소값을 구해야 합니다. 최소값이 늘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할 때 이놈이 영보다 크거나 같죠. 영보다 작거나 같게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느 조건을 만족할지는 자, 우리가 아직은 알 수 없죠. 근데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당연히 뭐야, 뭐요? 증감표를 통해서 그래프의 개형을 파악해야 됩니다. 그쵸? 자, 그래서 확인합니다.
자, 그래서 이 주어진 f prime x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자, 이계도 함수를 구해봐야 됩니다. f 자, 이 prime x 구하면 역시 똑같습니다. 앞에 거 미분하면 자, 지수함수 그대로, 자, 뒤에 거 자, 역시 그대로 가야 되겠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해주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 엑스 플러스 n 나옵니다. 그쵸? 그래서 정리해주면 상수 n 사라지겠죠? 자, 이의 x 플러스 일 승 묶어주면 x의 제곱 플러스 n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n 플러스 일 나옵니다. 자, 준식이 가볍게 인수분해가 되면 알 수 있죠. 곱이 n 플러스 일 합이 n 플러스 이 나오는 건 x 플러스 일, x 플러스 n, 자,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자, 미분계수가 영 되는 점은 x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알 수 있습니다. 근데 n이 어떤 수였죠? 자, n은 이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입니다. 얘가 더 크다는 사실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증감표를 그려주면은 자, 여기 x 구간 f, 자, 이 prime f입니다. 그쵸? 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일입니다. 여기서 영 되고요. 그쵸? 여기가 최고차 계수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입니다. 증가, 감소, 증가하는 사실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prime x의 그래프가 prime x의 그래프가 지금 자, 지수함수 곱하기 다항함수의 형태, 저 prime x가 그런 꼴을 만족하고 있는 그래프입니다. 자, 이런 그래프 개형은 사실은 이과 초월함수 그래프에서 아주 기본적 사항이거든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그래프에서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될 거라는 것은 자, 사실은 예측이 되어왔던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런 함수의 그래프를 자유롭게 그릴 수 없다면 주어진 문제 풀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이 함수의 그래프는 쌤 적중강좌의 초월함수 그래프 그리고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지금 좀 빠르게 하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값을 갖고요. X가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값을 갖게 됩니다. 자, 이런 그래프 개형을 그릴 때 자, 주어진 함수의 최소값이 어디서 나올지는 사실은 되게 좀 까다로운 겁니다. 왜냐하면 이 그래프가 어떤 개형을 그릴지를 우리가 정확히 알아주려면은 주어진 함수는 점근선을 갖는다는 사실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점근선은 자, 분수함수나 자, 지수함수의 경우에 반드시 점근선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면 자, 이런 점근선을 기반으로 해서 어디서 정확하게 최소가 있는지를 찾아내는 건 되게 중요한 일이죠. 자, 보통 점근선이, 지수함수의 점근선은 x가 무한대로 가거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자, 점근선을 갖게 됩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주어진 함수가 f prime x가 뭐였습니까? 이의 x 플러스 일 승, x의 제곱 플러스 nx 플러스 일 플러스 a였습니다. 그렇죠? 자, x가 무한히 가면 무한대 무한대 점근선 안 같지만은 바로 이 부분이죠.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 갈 때 이의 x 플러스 일 승 x의 제곱 플러스 nx 플러스 일 플러스 a는 자, x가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얘가 영으로 가고 얘는 무한대로 갑니다. 뭐, 과연 얘가 어떻게 될지는 자, 다음과 같은 과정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x를 일단 t로 치환하면은 x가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하면 t는 무한대 가죠. 주어진 놈은 t가 무한대로 바뀔 거고요. 그렇죠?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t 넣어주면 이에 마이너스 t 플러스 일 승. 자, 분모 내려가서 이에 t 플러스 일 승 되죠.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t 넣어주면 자, t제곱 마이너스 nt 플러스 일 플러스 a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이 뭐가 되죠? 자, t가 자, 무한대 가면은 얘가 무한대 무한대 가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자, 이 식의 계산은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자, 일반적으로 보통 우리가 자, 교과과정 풀이에서 로피탈 정리를 쓸 수 없죠. 근데 쌤은 딱 한 가지 예외로 초월함수 그래프에서 점근선을 확인할 때는 불가피하다는 사실을 자, 말해둡니다. 그래서 로피탈 정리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분모 미분하면 그대로 이의 t승 마이너스 일, 분자 미분하면 이 티 마이너스 일, 다시 또 무한대분의 무한대죠. 또 한 번 미분하면 이의 t 마이너스 일승분의 이 얼마 되죠? 무한대분의 이가 되죠. 그렇죠? 영으로 가죠. 그래서 점근선은 고로 y 얼마가 되나요? a가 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주어진 우리가 자, 함수는 자, 다음과 같이 읽을 수 있죠. 점근선 자, a가 될 거고요. 자, 우리가 최초의 문제가 뭐였습니까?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a의 최소값을 지엔이라고 했을 때 지엔이 일과 팔 사이라고 했습니다. 이미 a는 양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필요가 있죠. 자, 여기를 점근선으로 하고 분명한 사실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극대값은 중요한 게 아니죠. 극소값에서 최소를 가질까 안 가질까 확인하고 최소값 f 마이너스 일은 자, 우리가 지금 구한 그대로 얼마였습니까? 자, f prime 마이너스 일은 자, 구해본 게 이 마이너스 n 플러스 a가 될 거고요. 그렇죠? 자, 우리가 처음 문제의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풀었던 거죠? 에프엑스가 역함수 가지려면 prime x가 뭐가 돼야 되죠? 자, 항상 영보다 크다. 즉, 에프엑스가 증가함수를 내면 영보다 커야 한다는 거죠. 자, 준식 그래프면 감소할 수가 없습니다. 최소 갖는 것이 최대 갖는 게 아니죠. 자, 그러므로 자, 이 f prime 마이너스 최소값이 영보다 뭐가 되죠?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사실 알고 됩니다. 고로 a는 크거나 같다 얼마죠? 엔 마이너스 이가 되죠. 자, 고로 a로서 가질 수 있는 최소가 얼마 나옵니까? 엔 마이너스 이가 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바로 이 자, 엔 마이너스 이가 지엔이므로 지엔이 일보다 크거나 같고 자, 팔보다 작거나 같다면 n은 어떻게 됩니까? 삼보다 크거나 같고 자, 십보다 작거나 같은 이런 n의 총합 구하면 되겠죠? 자, 일부터 십까지의 총합 오십오에서 일과 이가 안 들어가니까 삼 빼주면 결과값은 오십이가 됨을 자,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죠? 선택지에서 사 번이 됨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 문제의 출발은 꽤 까다롭지 않았는데 사실은 선생님이 봤을 때 가장 까다로웠다고 볼 수 있는 건 바로 이 자, 지수함수 곱하기 다항함수가 점근선을 갖는다는 사실을 통해서 x equal 마이너스 일에서 왜 최소가 갖는지의 논리적 근거를 대는 게 상당히 까다로웠던 문제로 자, 보여집니다.